반구대에 꽃이 피면 나는 가겠소.
내 고향 울산 나들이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
신불산에 새가 울면 나는 가겠소. 간다 간다 하면서도 나는 못 갔지. 이웃사랑 넘쳐나는 울산에 가자.
선암 호수공원 내 테마 쉼터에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성당, 사찰, 교회가 있으며 실내 공간은 한두 사람이 같이 기도를 올릴 수 있다. 미니 종교시설의 이름은 교회는 호수교회, 성당은 성베드로 기도방, 사찰은 안민사로 부르고 있다.
내 사랑이 기다리는 울산에 가자. 산도 곱다 물도 곱다 하늘도 곱다. 울산 동해 고래 구경 좋구나 좋다. 가고 싶다 하면서도 나는 못 갔지. 정든 사람 반겨주는 울산에 가자. 가고 싶다 하면서도 나는 못 갔지. 정든 사람 반겨주는 울산에 가자. 정든 사람 반겨주는 울산에 가자. 반구대에 꽃이 피면 나는 가겠소. 신불산에 새가 울면 나는 가겠소. 간다 간다 하면서도 나는 못 갔지. 이웃사랑 넘쳐나는 울산에 가자. 간절곶은 해가 뜨는 일 번지란다. 대화강에 달이 뜨면 님이 그리워. 일 년 이 년 미루다가 나는 못 갔지. 내 사랑이 기다리는 울산에 가자.
동해나 울산은 잣나무 그늘 경계도 좋지만 인심이 좋고요. 큰애기 마음은 열두 폭치만 칠백자 얹어서 전복삼일세. 동해나 울산은 좋기도 하지. 울산의 아가씨 거동 좀 보소. 김모실 문전에 쌍초롱 달고요. 삽살개 재놓고 문 밖에 서서 이제나 저제나 기다린다네.
삼국 통일을 이룩한 신라 삼십 대 문무왕은 생전에 나는 죽은 후에 호국 대용이 되어 나라를 수호하려고 한다고 하였다. 대왕이 승하하자 유언에 따라 대왕석에 장사를 지내니 용으로 승화하여 동해를 지키게 되었다. 대왕이 돌아가신 뒤에 문무대왕 왕비도 세상을 떠난 후에 큰 호국용이 되어 하늘을 날아 동해의 한 대암 밑으로 잠겨 용신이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다.
없이 서서 언제나 오시나 그리운 니마. 에, 에, 에. 울산의 큰애기 초조한 모습 울산의 앞바다 보기도 좋고 새파란 물결에 갈매기 넘시 북소리 두둥둥 쳐울리면서 이어차 밥 감고 떠들어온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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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의 풍경이 좋기도 하지. 동해나 울산은 잣나무 그늘 경계도 좋지만 인심이 좋고요. 큰애기 마음은 별도 폭치만 칠백자 얹어서 전복삼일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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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해나 울산은 좋기도 하지. 울산의 아가씨 거동 좀 보소. 뒷모실 문전에 쌍초롱 달고요. 삽살개 재놓고 북 밖에 서서 이제나 저제나 기다린다네.